드라마델리입니다. 세번째결혼 드라마가 방송되었습니다. 왕요한과 정다정이 사랑하는 서로의 마음을 되찾게 되나 했더니 그게 또 망가져버리고 말았네요. 거기다 송이를 죽이고 뺑소니를 친 사람이 왕지훈이라는 사실을 강세란이 알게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서 왕제국의 집안은 한동안 강세란의 거세님이 작용되는 식으로 진행이 되겠네요. 강세란의 힘이 커지면 정다정의 복수에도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건데요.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 그래서 딱 그 상황에 보배정 윤여사의 진짜 손녀가 정다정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는 사건으로 스토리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윤여사는 자신이 수익자로 서명이 된 한 장의 보험증서를 받게 됩니다. 여사님의 아들이 100억짜리 생명보험에 가입하셨더군요. 보험사 직원은 생명보험금 100억이 윤보배 이름으로 되어 있는 보험증서를 건네는데요. 제 아들 강만석이요? 아니요. 아드님 성함은 신덕수인데요. 아이고, 뭘 잘못 아셨네요. 신덕수는 제 아들이 아닌데요. 이렇게 이어지던 대화는 신덕수가 살아있을 때 보험사에 제출한 한 장의 서류를 확인하게 되면서 반전이 일어나게 되는데요. 이 보험증서로 인해 윤여사는 자신이 신덕수의 친엄마라는 엄청난 사실을 알게 되겠네요. 도대체 생명보험사에서 날아온 보험증서에 무엇이 있었길래 이제까지도 풀리지 않았던 신덕수 출생의 비밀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는지 궁금한데요. 우선 신덕수가 바로 윤여사의 아들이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강세란과 천혜자는 당장 보배정에서 쫓겨나게 되는데요. 사실 쫓겨나는 데서 끝날 문제가 아니죠. 사문서 위조, 사기협박죄로 천혜자와 강세란은 또다시 감옥으로 가야 할 신세가 되는 거죠. 어쩐지 천혜자의 횡포가 요즘 선을 넘는다 생각을 하고 있던 터였는데요. 윤여사에게 끝없이 기어오르고 양집사를 모함하고 하면서 정신없이 미쳐날뛰고 있던 천혜자가 이번에는 어떻게 또 싹싹 빌면서 살려달라고 매달리게 될지 볼만하겠네요. 천혜자에 비하면 그 100배쯤 미쳐날뛰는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왕제국인데요. 왕제국은 정말 정다정에 대한 질투가 발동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자신의 영역이 왕요한에게 침범을 당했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더라도 왕제국은 정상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아버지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조카한테 칼을 겨눌 생각을 다 하셨냐고요. 제가 이런 아버지한테서 태어난 거 맞아요? 왕유한을 찌른 사람이 왕재국이라는 걸 알고 놀란 왕지훈이 말했었죠. 하지만 왕지훈이 모든 걸 다 알게 되었지만 왕재국은 눈 하나 까딱하지 않았습니다. 새삼스럽게 왜 이렇게 난리야 이 자식이. 별거 아닌 일이라 치부했던 건데요. 더 이상 다정씨하고 가까이 지낼 생각 마라. 이건 경고야. 분명히 말했다. 말로 하는 경고는 오늘이 마지막이다. 그 다음엔 네가 후회해도 소용이 없을 거다. 며칠 전 왕재국은 왕유한에게 경고를 했었죠. 그래서 자신이 왕유한을 찌른 게 정당한 행위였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아버지는 진짜 무서운 사람이네요. 도대체 어디까지 갈 생각이세요? 시끄러워 이 자식아. 그러면 나한테 그렇게 까불면서 도전해오는데 그걸 그냥 두고 봐야 하는 거냐? 다정씨는 내 여자라고. 감히 내 여자를 넘보고 있는데 너 같으면 그냥 두고 보겠어? 왕재국은 끝까지 당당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큰 소리로 자신이 왕유한에게 저지른 일을 스스로 말한 건데요. 덕분에 강세란은 강세란대로 그리고 정다정은 정다정대로 이 모든 사실을 다 알아버리고 말았죠. 오늘 아주 할 이야기가 많아요. 다정씨, 이따 저녁 7시에 남산타워에서 만나요. 정다정과 왕재국이 계약 결혼 상태라는 걸 알게 된 왕유한은 정다정에게 프로포즈를 할 결심을 했죠. 그래서 남산타워 레스토랑을 통째 빌려놓고는 7시에 남산타워로 오라고 했는데요. 하지만 정다정은 왕유한에게 갈 수가 없었습니다. 하필 두 사람의 약속을 엿들은 강세란이 약속 내용을 왕재국에게 모두 일러바쳤기 때문인데요. 왕재국은 두 사람이 만나지 못하게 일부러 같은 시간에 다른 장소에서 이중의 약속을 만들었습니다. 마음이 시키는 대로 했더라면 당연히 정다정은 왕유한을 만나러 남산타워로 갔을 텐데요. 지금 정다정은 자신의 마음대로 움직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정말 한 번만 더 삐걱하면 왕재국이 왕유한을 죽일 수도 있다는 걸 명확하게 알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정다정이 안 올지도 모른다고 생각했던 왕재국은 오히려 정다정이 약속 장소로 나타나자 잠시 당황하는 표정까지 짓고 말았습니다. 그런 정다정의 결정은 결국 왕유한에게 큰 상처를 남기게 되는데요. 왕유한은 정다정의 결혼이 계약이라는 걸 알면서도 약속 장소에 정다정이 오지 않았다는 것 때문에 자신의 사랑이 거절당했다고 생각하기에 이르렀네요. 하지만 조금 마음이 풀리면 다른 방법을 모색하게 될 것으로 짐작이 되는데요.
왕유한 역시 알고 있습니다. 자신을 기습해서 찌르도록 만든 사람이 왕재국이라는 사실을 말이죠. 하지만 왕유한의 입장에선 그것과 별개로 정다정에게 자신의 사랑을 표현하고 싶었던 건데요. 하지만 잠시 멀어지는가 싶었던 두 사람의 사이는 정다정이 윤여사의 친손녀라는 게 밝혀지면서 다시 더 강하게 불타오르게 되겠네요. 우선 민혜일의 기억이 돌아오기 시작하면서 가벼운 반전들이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사실 기억이라는 것이 쏟아져 들어오는 햇빛과 같아서 한 줄기 밝아진다 싶으면 머릿속이 환하게 불이 들어오게 될 수도 있는 상황이죠. 민혜일은 자신이 그림을 그렸다는 걸 기억해내고 기억의 그림자를 붙들고는 이젤 앞에 앉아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 민혜일이 어렵게 떠올린 기억 속에는 한 남자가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그 사람은 바로 왕재국입니다. 아마도 시점은 신덕수와 결혼 생활을 유지하고 있던 때, 드라마 세번째결혼 첫 회에 펼쳐지는 신덕수와 강만석의 싸움이나 고은재분의 화재, 그리고 민혜일과 신덕수의 이혼 시점보다 더 이전의 장면으로 예상이 되네요. 왕재국은 그 모든 일이 일어나기 전 제일 먼저 민혜일을 알게 되었죠. 아름다운 풍경 아래서 그림을 그리는 민혜일을 만나게 되면서 신덕수의 고은재분을 알게 되고 그 모든 걸 자기 손에 넣기 위해 계략을 꾸미게 된 건데요. 민혜일이 그때의 기억을 되찾게 된다면 아마도 줄줄이 사탕으로 싸움과 이혼과 고은재분의 화재, 그리고 신덕수 감옥과 자신의 기억상실, 이 모든 게 이어져 떠오르게 되겠네요. 가장 강력한 기억이 정다정과의 이별일 텐데요. 집 나가는 자신의 뒤를 따라오는 어린 딸에게 민혜일은 따라오지 말라고 소리를 쳤었죠. 그 모든 기억이 생생하게 펼쳐질 텐데요. 하지만 민혜일은 자신이 정다정의 엄마라는 것까지 모두 기억이 살아난다고 해도 당당하게 정다정 앞에 엄마라고 나설 수 있을까요? 이 모든 일의 시초는 자신이 왕재국에게 제공한 것일 수도 있는데 말이죠. 왕재국이 그 모든 일을 만들었다는 걸 짐작할 수도 있을 텐데 말이죠. 지금 정다정은 알게 되었죠. 왕재국은 다른 사람들이 가늠할 만한 평범한 사람이 아닙니다. 자신의 조카 왕유한을 찔러 목숨이 위태로웠을 수도 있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도 너 같으면 가만히 있었겠냐? 아들 왕지훈에게 큰 소리 치는 사람인데요. 그 정도가 아니죠. 왕재국은 오래전 왕유한의 아버지, 자신의 친형을 죽인 사람입니다. 드림그룹을 혼자 차지하려고 말이죠.
만일 이런 왕제국을 잘못 건드려 놓으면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는 상황인데요. 25년 전 강만석을 죽이고 고은재분에 불을 질러 순식간에 신덕수와 정다정의 인생을 바꿔놓은 사람이 바로 왕제국인데요. 이런 왕제국을 제대로 상대하려면 우선 적대적인 관계에 놓이지 않은 상태에서 물밑에서 먼저 왕제국의 손발을 묶어놓아야 가능한 상황이 되는 건데요. 그런 면에서 정다정의 판단은 옳았던 것으로 생각이 되네요. 지금 왕유한은 정다정이 자신과의 약속을 저버리고 왕제국과 시간을 보냈다는 것에 큰 실망을 하고 있지만 머지않아 정다정과 손을 잡고 왕제국을 처단하기 위해 치밀한 계획을 세우게 될 것으로 판단이 되네요. 그런 상황에 가장 큰 힘이 되어줄 사람이 바로 보배정 윤여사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윤여사는 자신이 수익자로 서명이 된 한 장의 보험증서를 받게 되었죠. 아들 신덕수 이름으로 남긴 100억의 보험금인데요. 아이고, 뭘 잘못 아셨네요. 신덕수는 제 아들이 아닌데요. 이렇게 말했던 윤 여사는 신덕수가 살아있을 때 보험사에 제출했던 한 장의 서류를 확인하게 되면서 엄청난 진실을 알게 됩니다. 그 한 장의 서류는 신덕수가 보험사에 제출한 유전자 검사 결과서였죠. 신덕수와 윤보배의 유전자가 일치한다는 친자관계가 확실하다는 서류인데요. 신덕수는 오래전부터 정다정에게 물려줄 생각으로 벅차지만 거액의 생명보험에 가입을 해두었네요. 하지만 윤 여사와 자신의 유전자 검사 결과지를 받게 되면서 제일 먼저 보험사에 연락해 수익자를 자신의 어머니 윤보배 여사의 이름으로 바꿨던 건데요. 엄마라는 이름을 한 번도 말해보지도 못하고 엄마 품에 안겨보지도 못했던 신덕수지만 신덕수는 제일 먼저 윤 여사의 말을 떠올렸었죠. 아기를 낳고는 젖도 한번 물려보지 못하고 바로 정신을 잃었었다고요. 자신의 아들을 힘들게 낳아놓고도 아무것도 해주지도 받을 수도 없었던 서운함을 토로했던 윤 여사를 위해 자식 입장에서 자신이 가진 것이라고는 그게 전부였기 때문에 그렇게 했던 건데요. 친부모라는 걸 증명해야 수익자 변경이 가능하다는 보험사의 말에 신덕수는 윤 여사와 자신의 유전자 검사서를 보험사에 제출했고 보험사는 그것을 감정한 후 수익자를 윤 여사로 수정해 놓았던 것으로 보이네요. 하지만 2년이 넘도록 보험금 청구를 하지 않아 보험사에서 스스로 수익자를 찾아 보험증서를 보낸 건데요. 이 상황 하나로 윤 여사는 신덕수가 자신의 아들이라는 것과 정다정이 자신의 진짜 손녀라는 사실을 모두 알게 되겠네요. 이 일을 계기로 강세란 천혜자는 윤 여사 옆에서 아웃이 되는 건데요.
하지만 아직 밝혀지지 않은 게 있죠. 신덕수를 죽인 사람이 바로 강세란이라는 건데요. 그것까지 알게 된다면 윤여사는 정말 뒤로 까무라치게 될 텐데요. 정다정이 윤여사의 친손녀라는 게 밝혀지고 보배정과 가까워지면서 왕유한과 정다정의 관계는 다시 회복이 되겠네요. 안나가 정다정의 딸이라는 사실이 밝혀졌을 때 윤여사가 했던 말이 있었죠. 어떻게 이런 우연이 있을까요? 양집사의 말에 우연이 아니라 인연을 넘어선 운명이겠지. 윤여사는 우연이 아니라 인연을 넘어선 운명이라고 했는데요. 이제 정다정과 왕유한이 운명으로 이어질 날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악인들의 시간이 어서 끝나고 빨리 착한 사람들의 시간으로 세상이 펼쳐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드라마델리였습니다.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